안녕하세요. 복지사랑방입니다. 경기도 장애인 맞춤형 도우미 사업에 관한 영상입니다. 아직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이 영상 시청하시고 바로 신청하셔서 생활, 육아, 산모 지원 서비스를 지원받아 보세요. 장애인 맞춤형 도우미 사업은 경기도에서 2004년부터 시행해 왔는데 이번에 육아 지원 대상 확대 등 개편이 이루어졌습니다. 우선 이 사업이 무엇인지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맞춤형 도우미 사업은 장애인의 자립생활을 지원하기 위해서 장애인 가정에 도우미를 파견해 가사, 육아, 출산 준비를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지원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맞춤형 도우미 사업은 크게 생활지원 서비스, 육아지원 서비스, 산모지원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서비스마다 신청 대상, 신청 요건, 신청 서류가 달라 각 서비스별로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생활지원 서비스는 장애인 가정의 가사활동, 장애인 본인의 외출, 건강, 위생관리를 지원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육아지원 서비스는 장애인 부모 아이들을 위한 서비스로 도우미가 가정을 방문해서 아이들의 위생생활을 지원하고 이유식 관리, 가사활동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산모지원 서비스는 도우미가 장애인 산모의 위생관리를 지원하고 산모의 식사 준비, 운동, 보조하는 활동을 수행합니다. 서비스 내용을 알아보고 나니 조금 더 관심이 생기셨나요? 신청 대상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서비스 이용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세 개의 서비스마다 신청 자격과 이용 한도가 다릅니다. 구분해서 각각 말씀드릴게요. 생활지원 서비스 신청 대상은 만 6세 이상의 기초수급 장애인, 차상위 장애인 분들 중에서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 판정 결과 등급 외 결정 통지를 받으셨거나 노인 장기요양급여 판정 결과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 분이셔야 합니다.
생활지원 서비스 월 이용 한도는 48시간이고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사용이 원칙입니다. 다만 이용자의 요청과 기관의 사정에 따라서 조정이 가능하니 이용 시 참고하세요. 육아지원 서비스 신청 대상은 만 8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중위소득 180% 이하의 장애인이어야 합니다. 중위소득 몇 프로 매번 어렵죠? 3인 가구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중위소득 180%는 월에 약 798만 원입니다. 서비스 월 이용시간 한도는 자녀 수에 따라 달라요. 자녀가 한 명인 경우 80시간, 2명인 경우 120시간, 3명 이상인 경우는 160시간입니다. 가사활동 지원도 가능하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었죠? 이용 가능 시간은 본인의 월 이용 한도의 50% 이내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지원되는 시간의 나머지 50%는 가사활동 지원 외에 육아위생관리, 환경조성, 건강관리 등에 사용하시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산모지원 서비스는 출산 준비와 산후조리 지원을 필요로 하는 여성 장애인으로 중위소득 180% 이하인 경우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의 경우에는 출산 예정일 1개월 전부터 출산 후 1개월 이내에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월 20일 160시간의 이용 한도가 있으니 이용 시 참고하세요. 서비스 이용 시 비용이요? 이 모든 서비스는 무료입니다. 이제 신청하러 가셔야죠? 신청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은 연중 상시로 받고 있으며 장애인 본인이나 가족분들이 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장소는 경기도 내 읍면 동주민센터나 장애인 복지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장애인 복지관 검색 방법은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참, 이 사업은 오산, 광주, 연천 등에서는 현재 제공하고 있지 않으니 신청 시 참고하세요. 신청 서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활지원, 육아지원, 산모지원 서비스 공통 서류는 신분증과 장애인 증명서입니다.
각 서비스 신청에 따른 추가 서류 말씀드릴게요. 생활지원 서비스는 우선 기초수급자 증명서 또는 차상위 계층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장애인 활동지원 등급 외 판정 결과 통지서 또는 노인장기요양급여 지급제외 판정 통지서 중 해당되시는 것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육아와 산모지원 서비스의 경우에는 공통서류 외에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하고 출산 전에 산모지원 서비스를 신청하는 경우라면 산모수첩으로 가족관계 증명을 대체하시면 됩니다. 대상자에 따라서 신청 서류가 다를 수 있으니 동주민센터나 복지관의 전화 상담 후에 방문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서비스 신청 후에 이용적합 통지에 관한 안내를 받으셨다면 서비스 이용하셔야겠죠? 이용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맞춤형 도우미 사업은 장애인 복지관을 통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거주지에서 가까운 복지관을 선택하셔서 이용하고자 하는 서비스와 이용 시간을 말씀하시면 이에 적합한 도우미와의 매칭이 이루어지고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장애인 맞춤형 도우미 사업 제공기관 검색 방법 말씀드릴게요. 인터넷에 접속해 장애인 맞춤형 도우미 사업을 검색하신 후에 1번에 해당되는 사이트를 클릭해서 들어가세요. 해당 페이지 밑부분에 2번처럼 기관 리스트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니 가까운 기관을 선택하셔서 전화 상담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장애인 맞춤형 도우미 사업에 관해 알아보았습니다. 생활에 다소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복지사랑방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서 복지 정보를 빠르게 안내받으시면 좋겠습니다.